안녕하세요. BTX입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22장을 살펴보겠습니다. 예수님은 천국이 마치 자기 아들을 위하여 혼인잔치를 베푼 어떤 임금과 같다고 하십니다. 임금은 잔치가 준비된 상황을 알리며 재차 초청 대상자들을 정중하게 초청하였습니다. 그러나 초청받은 이들은 무관심으로 일관하였을 뿐만 아니라 종들을 잡아 능욕하고 죽였습니다. 분노한 임금이 군대를 보내고 살인한 자들을 진멸하고 그 동네를 불살라 버렸습니다. 이후에 임금은 종들을 보내서 선인과 악인을 불문하고 누구든지 길에서 만나는 사람들을 혼인잔치에 데려왔습니다. 그런데 임금은 잔치에 많은 손님들 중에 예복을 입지 않은 한 사람을 발견하였습니다. 그래서 그는 예복을 입지 않고 잔치자리에 들어온 사람을 바깥 어두운 곳으로 내쫓았습니다. 주님은 청함을 받은 자는 많되 택함을 입은 자는 적다라는 말씀을 하시면서 이 비유를 마무리하셨습니다. 이 비유에서 잔치의 주인공은 바로 독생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유대인들이 하나님이 보내신 예수님을 거절함으로 구원이 이방인과 사회에서 버림받은 자들에게까지 열리게 되었습니다. 그리스도를 통해 나타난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를 옷 입은 사람들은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받아들인 잔치 예복을 입은 자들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예수님의 경고에도 바리새파 사람들은 자기들과 정치적 입장이 다른 헤롯 당원들과 작당하고 다시 예수님을 곤란에 빠뜨리려고 하였습니다. 바리새인들은 로마의 조세법을 혐오해 왔으며 로마에 세금 내는 것을 반대하는 입장이었습니다. 그러나 헤롯 당원들은 정치적으로 기득권을 유지하려는 입장이므로 납세를 적극 옹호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세금은 로마에 매년 바치는 인두세를 뜻하는데 이들은 불순한 의도를 가지고 예수님에게 납세에 관한 견해를 물었습니다. 만일 예수님이 로마에 세금을 내라고 하시면 광범한 대중적 지지를 잃게 될 것인데 그 이유는 하나님만이 유일한 분이라는 신앙을 저버린다는 오해를 받게 되기 때문입니다. 한편 세금을 내지 말라고 하면 그것을 빌미로 헤롯 당원들이 로마 당국에 고발하게 되어 예수님이 정치범으로 체포당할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질문이 함정임을 아신 예수님은 동전에 새겨진 초상과 글씨를 예로 들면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국가와 하나님 모두에게 충성할 수 있다고 가르치셨습니다. 온 세상의 주권자이신 예수님은 세속 정부 역시 세우셨으므로 이것은 합당한 권리를 부여받은 기관임을 분명히 하신 것입니다. 적용하자면 예수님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무정부주의자들이 아닌 국가의 법과 질서를 준수하는 건강한 시민이 될 것을 가르치신 것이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어서 부활이 없다고 믿고 주장하는 사두개인들이 수혼법을 예로 들면서 예수님께 질문하였습니다. 수혼법은 미혼의 남성이 죽은 형의 미망인과 결혼하여 그녀를 돌보면서 자기 가문의 유산들이 계속적으로 보호되고 계승될 수 있도록 하기 위한 법이었습니다. 죽은 형제들, 즉 남편들이 일곱이나 되는 한 여인이 죽는다면 이 여인의 남편은 누가 되겠느냐며 조롱 섞인 태도로 질문을 한 것입니다. 그러면서 부활이라는 것이 얼마나 이치에 맞지 않는지를 지적하였습니다. 그러자 주님은 이들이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몰라서 오해하고 있다고 하십니다. 여기서 오해한다는 말은 스스로 속아서 길을 잃고 딴 길로 갔다는 뜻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 산자의 하나님이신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구약의 족장들을 예로 드십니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이 죽었는데도 불구하고 모세에게 왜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으로 계시하느냐라는 것이죠. 그것은 하나님은 산자들과 영원한 언약을 맺는 하나님이심을 알려주신 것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죽은 자들과 언약을 맺는 분이 아니요, 오히려 산자들과 영원한 언약을 맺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즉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은 지금 살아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영원히 살 수 있는 천사들을 만드신 것처럼 인간의 몸도 변화시키실 능력이 있으심을 강조하십니다. 우리도 혹시 현대판 사두개인들처럼 성경 말씀보다 내가 믿고 싶은 것만 믿지는 않는지 모르겠습니다. 사두개인들이 조용해지자 한 바리새인은 무엇이 가장 중요한 계명인지를 예수님께 묻습니다. 예수님은 모든 계명을 하나님 사랑, 그와 같이 중요한 이웃 사랑으로 요약하십니다. 예수님은 마음, 목숨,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가르치셨습니다. 마음은 바퀴 살의 축이라는 의미인데 곧 사람의 생각이나 말, 행동의 근원이라는 말입니다. 목숨은 활동하는 육신의 기본적인 원동력, 생명의 힘을 가리킵니다. 뜻은 사람의 직접적인 생명의 활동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은 신명기 6장 5절의 힘을 뜻이란 단어로 바꾸셨습니다. 성경의 말씀을 마음 내키는 대로 적용하는 잘못을 직접적으로 지적하신 것일지 모릅니다. 이어서 두 번째 구약 인용을 하시면서 그와 같으니 라고 말씀하시는데 이는 두 계명이 동등하게 중요하다는 뜻입니다. 첫 계명이 하나님께 전 인격을 다하여 헌신하는 것이라면 두 번째 계명은 한 사람의 개인적 인간관계에 있어서 하나님을 대하듯 책임있게 행동하라는 말씀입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은 메시아의 조상에 대한 질문을 던지시며 메시아가 단지 다윗의 자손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것을 알려주셨습니다. 또한 왕이신 메시아는 하나님의 섭정으로 모든 나라가 그분의 발 아래 놓일 때까지 아버지의 우편에 앉아 계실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 질문은 그들로 침묵하게 했고 이후로는 그 누구도 감히 예수님과 논쟁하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모든 영역에서 그리스도의 능력과 지혜 앞에 굴복하는 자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고린도전서 1장 24절 이하입니다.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입니다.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의 지혜보다 더 지혜롭고 하나님의 약함이 사람의 강함보다 더 강합니다.